아, 아, 빵상아 이상하고 엄격한 아버지 나와자. 너가 들어가세요. 아, 진짜.
아, 갔다.
아, 너무 힘들다. 어.
아, 나 잠깐만 쉬고 온다.
오케이. 아, 이거 해야겠다. 아, 빵상이가 들어가는데. 야, 이상하고 엄격한 아버지. 맞나, 이거, 근데?
아, 나 갔다 왔다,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이상하고 엄격한 아버지가 아니네? 아, 보자. 어. 아, 뭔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야겠다. 방모드. 응, 이거 아닌데? 자, 보자. 빵상이가 이거다. 뭐야?
내 닉네임 알잖아, 코리아맨.
아, 이걸로 놓은 건가?
그렇지. 시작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 녹화도 끝났으니까 좀 이거 좀 재밌는 게임 좀 해야겠다. 뭔진 모르겠지만. 이상하고 엄격한 아버지 게임 해야 하려고 했지만 갑자기 빵상이가 다른 게임 들어갔네.
아, 나 저부터 알아. 아, 뭐야, 그거. 예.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이 게임 어떻게 하니, 빵상아?
난 알고 있으니까 알아서 잘해봐.
소리 좀 켜야겠다.
아이템 들고 와서, 아이템을 들고 와서 우리가 뭘 돈으로 뭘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돈, 아이템 들고 와서 우리가 돈, 가, 우리가 돈 모아야 돼.
아이,
잠시만, 돈 모으려면 백삼십팔 달러 모아야 돼. 우리 한국 돈은 거의 한 십만 원 정도는 함.
백삼십. 달리기 버튼 시프트 맞지?
어. 야, 시포트가, 웅크리기가 컨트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나만 믿고 따라와.
뭐야, 이거? 아, 진짜.
문 들어가고.
아니, 화면이 이상?
어떤, 어떤 미국인이 무려 열네 살밖에 안 되는 미국인이 만든 거야.
아, 그래?
어.
어, 어디 갔니?
문 열린 대로 알아.
열려있는데?
그래.
여긴가?
Nice.
빵상아, 너 여기 있는 애 맞니?
Hi?
아, 야, 거기야?
아, 아이템 들고 오면 돼, 이런 아이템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와라.
난 반대쪽으로 간다.
잘 외워라. 길.
오케이, 오케이.
이장은 너 S 되는 거예요.
그냥 난 앞으로만 쭉 가야지. 뭐야, 이거 왜 막혀있는 거 같지? 아. 문을 안 열었구나.
S. 오, 쉣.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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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괴물이 있어?
어.
아이, 또 문을 안 열어. 이건 뭐지? 이것도 아이템인가?
드롭이 J? 자, 아이템 드롭이 J.
어?
오예, 문 닫아, 문 닫아.
죽었는지?
아, 죽었으면 알아서.
아, 뭐야, 이거 죽음. 아, 진짜. 아, 그럼 빵사야, 너, 너 나 관전하고 있는다. 아, 진짜. 죽으면 진짜.
어차피 좀 이따 너 살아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자동 조종사에게 매일 일찍 떠나라고 말해주세요. 뭐야? 오, 살아났다.
아, 말했다고 살아났잖아.
이 일 남은 이 칼달량 부족.
아, 뭐 또. 아이, 야, 아이템 빨리 좀 와.
아, 나 아까,
우리 이거 이기려면 안 돼.
아, 나 아까 전에 아이템 얻었는데, 아니, 이거 바로 세게 돌았더니 화면이 이상해. 화면이 이상해가지고 떨어졌어, 이상한 곳으로. 이상한, 화면이 이상해서 이상한 곳으로 떨어졌다고. 왜 산소통이야? 아, 자야겠다. 어, 야, 잠깐만 좀. 안 자지나? 시프트. 어, 뭐야.
나 도착했어. 아이템 절대 두고 가지 마라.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스토리가 뭐야, 지금. 그거, 빵상킬러니. 아, 빵상킬러니. 아, 계속 녹화에 집중하다 보니까. 빵상아. 어?
어.
이거 스토리가 뭐야?
이거? 돈을 모아서, 사, 이거, 돈을 모아서 돈이 다 모을 시에는 사장님한테 돈 다 모아서 그거 무려 칭찬받는 게임이야.
아, 안 되겠다. 순간이동!
아, 잠시만, 나, 야, 하지마, 하지마, 잠시만. 야, 나 생,
아, 뭐야, 렉. 아, 진짜. 순간이동했더니 갑자기 렉이 걸리네. 아, 나도 갔다 오, 온다, 빵상아.
살라는
빵상아, 광대 어디 갔니?
그래. 털에 있다, 망했다.
어? Hi?
총이야, 그거 조심해.
안녕하세요.
야, 반대쪽에 여기 지뢰 있고, 반대쪽에 저기 반대 있고, 어떻게 하라고요?
그래, 그래도 좀 그 올려주고 이런 거는 잘 했다.
야, 잠시만, 이쪽에 간대 있어.
아, 뭐야, 카메라가 떨어졌었네.
이쪽에 지뢰가 있어.
아, 제가 아까 전에 녹화 끝나고 세워놓은 카메라가 나 방금 쓰러져서 다시 세웠다.
어?
오른쪽 원탑은 브라질은 히바우두, 옛날
얌자 차이리, 이 차이 내가 말한 데 그냥 우리
<coughs> 어.
아니면 메시 얘네 진짜 일 티어고, 그 다음이 살라.
반사등은 어떠? 아, 이거 지우고. 반상이 낫겠니? 내가 아까 말했던.
이게 메시하고 살라하고 사카가 딱 해야
빵상아, 잠깐만. 재호한테 나, 재호한테 나 잠깐만 말 좀 걸게, 잠깐만.
사고 싶은 게 없다니까.
베드로 오른쪽이야? 잘라요.
어, 재호야, 재호야, 재호야.
아니, 레앙도 영 점 오 티어라 가지고 좋긴 한데 영 점
왜, 왜, 왜?
아, 재호야, 나 지금 빵상이랑 어떤 게임하고 있거든?
난 이거 이렇게 바꾸고 싶단 말이야.
어.
쟤는 집중을 못해?
그런데 광대가 있다는데?
손흥민은 원래 지금 탑이란 말이야.
다시 저쪽에는 지뢰 있고 저쪽에는, 응, 터렛이 있고 저쪽에는 광대가 있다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그냥 가지 마. 내가 이 게임 한 번 더 해봤지.
아, 그래? 오케이, 그럼 빵상이한테 말해준다.
간대는 에스케이 거에.
어, 빵상아, 빵상, 재호한테 듣고 왔는데,
어.
그 재호가 가지 말래, 이쪽엔.
어. 어.
그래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다른 데서 파밍하자.
딩디디딩 딩디디디디 환자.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 아니, 게임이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 원래 난 웬만 십오 세 이후인가요?
음. 빵상아, 우리 나이.
친구들.
아, 아니다? 뭐? 어, 빵상, 잠깐만, 잠깐만. 왜 문을 닫죠? 나오세요. 문 열어주세요.
자요. 나 빨리 들어와.
뭐야, 빵구 쿠션이다, 이거.
우리 그냥 사망할까?
어우,
어.
아야. 오.
띵, 띠디딩, 띵, 띠디디딩, 띵, 띠, 띠디딩, 띵.
아, 다시 가봐야겠다. 아이템 내놔.
야, 무사가 나 위험한 감지야. 너희는, 너 가고, 가고 있는 쪽 다, 다 그거 내가 말했던 간대들이 가면 안 돼. 너 터렛도 있어.
어, 방상아?
길에 대놓고 앞에 문 앞에 있어. 빵이야. 얘 이제 잘해보세요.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바로 앞에 터렛 있네, 저긴. 여기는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열고 가봐야겠다.
왜? 왜?
왠지 여긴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어?
야, 저게 조카 무려, 야, 저게 간대 무려 다섯 마리나 있음. 진짜 거짓말이고.
지나갈 거 없어.
없어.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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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살려주세요.
지금 없지.
이 게임은 도저히 안 되겠어.
거의
안 되겠어. 이 게임은 도저히 안 되겠다.
저걸로 동영상 찍고 있어.
야, 그냥, 그냥 내가 말했던 너 반사장 한 번도 해본 적 없잖아. 반사장을 해봐서 상대 못 나오면 보면 되잖아.
아, 뭐야. 아니, 계속 카메라가 떨어져.
아, 이,
아까 전에 녹화했는데. 아까 녹화해가지고 그런가?
야, 민서가?
어?
얘 차이리 이렇게 말해. 아, 이 반사전 게임은, 아, 이거, 빵랑킬러님하고요, 저하고, 김재훈님하고요, 물음표, 물음표님이 해주셨어요. 이분도 유튜버입니다.
음.
어때? 어쩔 수 없어.
어.
그건 또는 먼저 같은 유행이야 또는 간략한 전쟁하지.
인천 제우스 데리고
아, 차이 문화 간략한 전쟁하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빠르기만 해.
문화 내 비행기에 들어갈게. 아, 나 이제 좀 수정 좀 해봐야겠다. 나 갑자기 내 빌려놓으면 나오는 거임.
아, 이 게임 말고 다른 거 해야겠다, 그럼.
문화가 갑자기 내가 빌려놓으면 나오는 거임, 오케이?
오케이.
빵성킬러님이 어디 가셨다고 얘기해.
오케이.
복구돼.
아, 싫어. 나 덕후 싫어. 덕후 진짜.
어, 뭐야.
걔는 뭔가 부족해.
녹화가 되고 있었네.
사람이 진짜 빠른데.
뭐야. 녹화되고 있었구나.
야, 녹화하고 있었어?
어, 뭐야. 어, 죄송하다. 아니, 계속 녹화하고 있었어, 아까 전에.
아. 죄송합니다라고 해 영상 보내.
야, 그걸로 죄송하다고 보내면 더 이상한 거임. 어, 뭐야.
어, 죄송하다. 그냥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죄송하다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 응? 어, 녹화 끄겠습니다, 이제.